네, 먼저 데뷔골 소감 부탁드릴게요.
우선 이렇게 데뷔골을 넣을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. 팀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. 우선 계속 꿈꾸던 프로여서 데뷔도 하고 데뷔골도 넣을 수 있어서 얼떨떨한 것 같아요, 아직. 우선 제가 잘할 수 있게 코칭 스태프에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형들이 경기장 안에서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저도 이렇게 할 수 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같은 포지션인 창민이 형이 많이 조언해 주신 것 같아요. 옥영이 뒤에서 수비적으로 할 때 제 위치를 뒤에서 많이 잡아주시고요. 네, 그런 부분에서 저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또 세레모니가 없었습니다. 본인도 당황했던 골이었나요?
네, 많이 당황했고요. 많이 얼떨떨했어요.
제주의 슈퍼루키가 될 자신이 있으신가요?
네, 자신 있습니다. 지금 연승을, 팀이 연승을 하고 있고 팀 분위기도 항상 매번 좋아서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계속 승리 이어나가고 싶습니다. 아무래도 부모님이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부모님께도 한마디 하, 말씀드릴까요?
부모님 사랑합니다.
하트도 한번 날려주세요. 네, 김봉수 선수 만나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